고통에 쫓겨다니지만 않는다면 삶이 어떻게 바뀔 것 같은가? 자유롭고자 한다면 내면의 고통을 그저 에너지 흐름의 일시적인 변동으로 간주하라. 이 경험을 두려워할 이유가 없다. 무시당하거나 병이 나면 어떨지, 누가 죽으면 어떨지, 혹은 다른 뭔가가 잘못되면 어떻게 해야 할지 두려워할 필요가 없다. 실제로 일어나지 않고 있는 일을 피하느라 평생을 보낼 수는 없다. 불안감을 느낀다면 그것은 그저 하나의 느낌이다. 고통을 느낄 때 그것을 그저 하나의 에너지로 바라보라. 이 내부의 경험들을 가슴을 지나가는 에너지로 바라보라. 그러고는 이완하라. 힘을 빼고 놓아주라. 아픈 그곳을 정확히 맞대면하게 될 때까지 가슴을 이완하라. 긴장이 있는 바로 그 자리에 있을 수 있도록 마음을 열고 받아들여라. 이것은 매우 깊은 성장과 변화의 기회이다. 고통의 주의를 차단하여 그것이 지나가지 못하도록 막으면 그것은 당신 속에 머물 것이다. 그것에 저항하면 그것이 사라져 버리리라고 생각하는가? 그렇지 않다. 에너지를 풀어주어 지나가게 하면 그때야 사라질 것이다. 명심하라. 어떤 것에 주의를 차단하여 가두어 놓으면 남은 일생 동안 당신은 그것에 대해 심리적으로 예민하게 반응할 것이다. 내면에 가두어 놓았으니 그것이 다시 일어날까봐 두려워할 것이다. 그러나 가두어 두지 않고 이완하면 그것은 당신을 지나갈 것이다. 가슴을 열고 있으면 내면에서 차단된 에너지는 절로 풀려나서 다시는 그것을 볼 수 없게 될 것이다.